이러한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뭐 이 원고지 사용법을 지켜가면서 여러분들이 답안지를 쓰시게 되는데요. 사람인 이상 쓰다 보면 틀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 틀렸을 때는 어떻게 그것을 고쳐야 되는가, 그 부분도 생각을 해둬야 되겠죠. 이게 바로 교정부호 되겠습니다. 이건 사전에 서로 약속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내용이다. 내 마음대로 고쳐서는 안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개요를 미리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틀린 부분을 최소화시켜야 돼요. 왜냐? 틀린 부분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아, 그거는 글 자체를 잘못 쓴 겁니다. 틀린 부분이 너무 많으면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 글 자체를 잘못 쓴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제가 건물을 짓는데요. 제가 건설업자예요. 자, 건물을 짓고 있는데 건물을 십 층짜리를 지었는데요. 제가 그 중에 벽 하나가 잘못돼 있어요. 그건 수정을 하는 거죠. 어, 그거 좀 문제가 났네요. 자, 고쳐드릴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제가 이럴 수 있습니까? 아, 제가 일 층부터 구 층까지를 잘못 지었네요. 자, 고쳐드릴게요 해요? 아니면 다시 지어야 돼요? 처음부터 다시 지어줘야죠. 학생들 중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천이백 자를 썼는데 구백 자를 잘못 썼으면 어떻게 하나요? 네. 그건 잘못 썼다고 하지 않고요. 예, 그냥 내년을 기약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정부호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전체적인 것은 잘 썼는데 매우 특정한 부분이 틀렸다라는 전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이백 자 썼는데 구백 자를 잘못 썼다는 얘기는 처음부터 생각이 잘못됐다는 뜻이지 여러분들이 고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강조했죠. 개요를 미리 작성해서 설계도를 잘 작성해서 십 층 중에 구 층이 틀리는 일은 막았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설계도를 잘 짜도, 설계도를 잘 그렸어도 내가 건물을 짓다 보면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부분이 틀렸다고 한다면 수정을 할 수 있겠지만, 고쳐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틀린 것은 용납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요. 학생들이 이 질문 진짜 많이 합니다. 채점 교수는 글자 수를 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글을 썼는데 구백 자에서 천이백 자를 쓰라고 했는데 제가 쓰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천오백 자를 썼는데요. 제가 앞부분에서 한 사백 자를 제가 지웠거든요. 사백 자 지우면 선생님, 그러면 천오백 자 썼고 사백 자 지웠으니까 사백 자는 지웠으니까 천백 자죠. 아니죠. 채점 교수는요, 이런 걸 갖다 여러분이 몇 자 지웠는지 일일이 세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지금 구백 자에서 천이백 자로 쓰라고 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틀릴 거라면 어디서 틀려라? 이 안에서 틀리라는 거예요. 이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통 어떠냐면 대충 써놓고 수정하면 대충 인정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제 점점 어디로 가는 거냐면 엘리트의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엘리트의 세계에서는 틀려봐야 어느 정도냐면 일 퍼센트, 이 퍼센트예요. 그런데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틀려가면서 그걸 갖다가 수정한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건 잘못된 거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원래부터 그냥 이 안에서 틀려야 되는 겁니다. 틀린다면 허용 범위는 이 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쓰시기를 바래요. 주어진 분량 안에서 틀리는 것만 허용된다라는 게 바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틀린 경우에는 반드시 교정부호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교정부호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교정부호를 사용하지 않고 내가 임의로 만든 나만 쓰는 기호를 쓰게 되면 부정행위자로 간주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꼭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원고지 이게 교정부호인데요. 자, 교정부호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만약에 이걸 띄었어야 되는데 붙였었다? 그러면 이 기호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띄움표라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띄려다가 다시 원상태로 둔다. 이걸 갖다 띈 것을 갖다 지운다 이렇게 보시는데요. 이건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한번 띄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그게 잘못됐다? 무슨 뜻입니까? 신중하지 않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건 없어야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다 이 기호를 둔 이유는 뭐냐면 이런 기호도 있다는 건데요. 사용하시면 제 생각에는 절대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틀리는 것까지는 허용이 되는데 틀린 것을 수정했는데 그게 또 틀렸다? 네. 어우, 여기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고침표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고침표에서 이 부분은 기억에서 지우세요. 이건 지우시고요. 원칙이 너무 많으면 교정부호를 내가 이, 저희 익혀둬야 될 게 너무 많으면 실제 시험장에 가서는 정신이 없거든요. 자, 하나로만 통일을 할게요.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적었든 간에 이렇게 썼는데 틀렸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거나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를 틀려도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한자만 틀렸다? 그래도 뭐 가, 뭐 이렇게 이제 고치는 겁니다. 한자도 동일하게 이 기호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설명하다가 안 한 게 하나 있었죠. 뭐가 있었냐면 이런 경우 있었습니다. 그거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뭐라고 했냐면 틀렸을 경우에 두 줄을 긋고 수정할 수 있다라는 아까 규칙이 있었죠. 두 줄을 긋고 수정하거나 교정부호를 사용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선생님, 그럼 이거 두 줄을 긋고 수정해도 됩니까? 네, 되기는 하는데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인지 볼게요. 자, 제가 만약에 이거를 가지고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 새, 새로운 걸 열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만약에 이랬다고 쳐보겠습니다. 제가 쓰는데 좋아하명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이걸 좋아하면으로 고쳐야겠어요. 그런데 아직 뒤를 쓰지 않았어요. 뒤를 쓰지 않았다면 두 줄을 긋고 면 이렇게 바로 이어서 쓴 다음에 그렇게 된다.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랬다고 칩시다. 제가 이 말들을 다 썼어요. 좋아, 하, 명, 그렇게 된다. 글씨가 엉망인 건 좀 봐주세요. 자, 그러, 좋아하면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뒤에 고칠 부분이 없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줄을 긋고 수정할 때는 뭐냐면 내가 아직 이 뒷부분을 쓰지 않았을 때, 내가 이 뒷부분을 쓰지 않았을 때는 뭐 할 수 있다? 내가 쓰다가 이 뒤가 남아있으니까 지우고 두 줄로 지우고 그 뒤에다 쓰고 그대로 이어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이 문장 자체를 다 써놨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틀렸어요. 그러면 이 뒤에 쓸 분량이 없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수정을 해서 이 위로 고치는 겁니다. 옆으로 수정을 할 수 있을 때는 두 줄 긋고 고치시고요. 옆으로 수정할 수 없는, 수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위로 올리는 거다. 그래서 이 윗부분 쪽을 보시라 라고 이 표시를 이렇게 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찍는 문장부호를 넣을 때는 이렇게 밑에다가 지워 넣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여기 보면 이렇게 필요 없는 내용을 지울 때는 이렇게 두 줄을 긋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부분들은 그냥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예요. 학생들 제일 많이 틀리는 부분들인데요. 여기서 넣음표라는 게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요. 그 다음에 뺀 표시 있죠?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리는 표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게 많이 틀린 경우에는 어떻게 많이 하냐면 전체를 다 빼야 될 때는 괄호를 치고 이렇게 날리는 형태로. 그런데 아까 보셨지만 이거 굳이 이렇게 날릴 필요는 없거든요. 이 시험에서는 무엇을 허용하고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기호는 잊으셔도 괜찮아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두 줄을 그으면 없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두 줄을 긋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운 부분을 다시 살린다, 뭐 생표시 이거 있는데 이거는 기억하지 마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한번 틀렸는데 그 틀린 것이 또 틀렸다? 여기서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생각하고 고치시기 바랍니다. 그냥 대충대충 고쳐가지고 나중에 갖고 막 지저분하게 만들고 이러면 절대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자, 붙여야 할 곳이 떨어져 있을 때는 이 표시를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순서가 잘못된 경우에는 이런 표시를 넣어가지고 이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근데 학생들 중에 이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글을 쭉 썼는데 글을 썼는데 여기랑 여기를 바꿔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표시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나요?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안 됩니다. 이건 안 되고요. 지우고 다시 쓰셔야 되죠. 그냥 지우고 다시 쓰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정부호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이 교정부호에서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겁니다. 이거 진짜 많이 틀리거든요. 자, 내가 만약에 자리를 옮겨야 된다 라고 하면 지금 이게 지금 여기까지 밀려 있는데 여기까지 당겨줘야 되는 경우라고 쳐볼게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이 표시를 쓰시는 거예요. 자, 주의하셔야 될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기호를 두 개를 거꾸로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건 지금 오른쪽으로 밀어주란 얘기고요. 이건 지금 당겨주란 얘기거든요. 자, 이해하는 법 가르쳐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지금 튀어나온 게 두 개죠. 그럼 뭐냐면 이게 기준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있는 걸 여기 있는 이 기준선까지 당겨주는 겁니다. 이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기준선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글자를 여기까지 당겨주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오른자리 옮김표하고 왼자리 옮김표가 있는데 그렇게 그냥 기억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이 튀어나온 부분이 두 개 있는 데까지 여기 지금 여기에 시작되는 글을 이렇게 당겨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여기에 있는 데까지 여기 튀어나온 걸 이렇게 밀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나머지는 크게 뭐 걱정할 게 없는데요. 자, 이거 이거죠. 자, 내가 문단을 나눠 써야 되는데 문단을 못 나눴다? 이럴 때 쓰는 표시가 요거. 그 다음에 내가 문단을 나누지 말았어야 되는데 문단을 나눴다. 그러면 이렇게 당겨서 이어주는 표시. 이 두 가지는 많이 씁니다. 잘 봐주시고요. 자, 하나 이제 더 가보겠, 더 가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줄을 띄워야 되는데 이 한 줄을 이렇게 띄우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리트 논술에서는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건 기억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문학작품 같은 데에서는 시를 쓴다거나 그러면 한 줄을 띄우는 경우가 있는데 리트 논술에서는 줄을 띄우게 되면 그것은 원고지 사용법에 어긋난 것이라서 그냥 부정행위자 처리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줄을 비울 필요가 없는데 줄을 비웠다 그럴 때는 연결하는 표시 뭐 이거 쓴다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윗줄과 아랫줄 자체를 서로 바꾸는 경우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 우리 시험에서는 그런 일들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라든가 소설 같은 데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다 시죠? 우리는 시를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호는 우리가 쓸 일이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알아두기는 해야겠죠.